가수 이찬원이 오늘 한국 인천공항에 수백 명의 A급 스타와 함께 등장했다. 그의 등장은 공항 사람들을 눈물짓게 했다. 인천공항 곳곳에는 이찬원 우리는 항상 너를 사랑해라는 메시지를 담은 현수막이 널려 있다. 사람들은 이찬원은 어디로 가나요? 라고 묻자 이찬원의 매니저는 곧바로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위해 한 달 동안 미국을 방문하겠다고 밝혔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이찬원이 새로운 장르의 음악에 도전한다. 이찬원은 한국에 맞는 가수로 알려져 있다. 그는 관객들에게 최고의 작품을 선사하기 위해 도전하는 것을 꺼리지 않는다. 당신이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를 위해 미국에서 트레이닝을 준비하는 것은 분명 흥미롭고 독특할 것이다. 가수 남진과 나훈아가 이찬원을 배웅하기 위해 오늘도 공항의 모습을 드러냈다. 모두 이찬원이 공부를 잘해서 좋은 트레이닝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창작물을 기대하며 모든 혐오 프로젝트에서 이찬원을 응원한다. 이찬원은 다재다능함과 오전의 대담함으로 한국 연예계의 상징이 되었다. 그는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재능 있는 배우이자 매력적인 진행자이다. 이찬원은 관객들에게 새로운 음악 경험을 선사하고 발전시킬 기회를 항상 찾고 있다. 그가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위해 미국으로 날아간 것은 이찬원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의 기대와 기대를 불러일으켰다. 사람들은 그가 도전할 새로운 음악 장르가 그것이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이 될 수 있는지 아니면 다른 음악 장르들의 독특한 조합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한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는 이찬원에 대한 팬들의 애정과 설렘이 끊이지 않고 있다. 그들은 그가 멋진 곡들을 가지고 와서 활기찬 무대를 보여주기를 바라고 있다. 인천공항에서 찍은 사진과 영상이 널리 퍼지면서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의 사랑과 성원은 더욱 확산됐다. 이찬원이 음악적 기량을 쌓기 위해 잠시 귀국하는 동안 팬들은 새로운 노래와 음악 효과로 그의 컴백을 기다리며 계속 응원할 것이다. 이찬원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희망의 원천이 되다.